와, 그냥 보기만 해도 군침이 막.
집에
아.
빨리 가, 이제 제주도 가.
아, 예, 어우, 이게. 네, 안녕하세요, 호돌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
예.
아, 난리 났지. 뒷다리 품절 사태 아직 안 났나?
아,
그래서 뒷다리 시리즈 처음에 된장,
된장 있죠.
고추장, 그 다음 뭐야?
고추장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간장이죠.
간장? 간장 하면은 그거지, 불백.
돼지불백.
그거를 이제 오늘 하는 거야. 기사식당 불백 스타일로. 네, 이제 뒷다리를 준비했지. 그럼 이제 일단 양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파를 한 뿌리 정도를 이렇게 잘게. 그 다음에 양념 그냥 밥숟가락으로 간장 7개 넣을게요. 7개. 그리고 이제 맛술을 3개. 그 다음에 물엿이 재기가 좀 애매한데 그래도 이 정도 딱 찼을 때 쪼르르 3개. 설탕의 단맛도 있지만 물엿이 있으면 양념이 이제 착착 고기에 잘 붙기 때문에 물엿을 같이 넣어주는 게 좋아요. 오, 많이 늘었다.
아,
여자친구 사귀더니 이런 게 좀 센스가 생겼는데.
어우, 그건 괜찮네요. 여자친구 사귀어서 센스 생긴 거.
그리고 설탕이 4개, 마늘은 1스푼, 생강은 3분의 1스푼, 그 다음에 굴소스 1스푼, 마지막으로 이제 후춧가루 섞어주세요. 이제 딱 먹을 때 약간 짜다고 느낄 수 있는데 바삭하게 굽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넣고 양파는 이제 약간 굵직굵직하게 썰어줄게요. 다 됐어.
와, 이게 제 생각이랑 다르게.
장갑 하나만 달라고.
아니요, 제 생각이.
아니 뭐 하이파이브를 하려고 그래.
아, 이거 뭐 군침이 막 도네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재워놓습니까?
아니지, 이게 간이 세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면 이제 볶아주면 돼요. 기름을 둘러주세요.
나냐.
그리고 그거 알아? 두루치기와 제육볶음의 차이.
두루치기는 두루치는 거고요.
두루치는 게 뭐야 도대체?
두루치는 거.
어디 가서 카덴 출신이라고 하지 마라 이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 내용이 궁금하면 정호영과 송은 셰프의 형 어디 가라고 요즘에 대박난 유튜브 있어.
어? 홍 셰프님하고 유튜브 하세요?
너 관심이 없잖아.
아니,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그건 진짜 몰랐어요. 얘기를 안 해주셔가지고.
거기에 나와.
예, 찾아보겠습니다.
두루치기와 제육볶음의 차이. 사실 그게 있으면 더 좋아. 가정집에 연탄이 있으면 좋아. 그러면 연탄불에 구워 먹으면 이게 또 향이 끝내주거든. 그다음에 마지막에 참기름.
안 볼까요? 오, 예. 석세합니다. 오.
연탄불이 없는 집도 있단 말이야.
예.
어? 이 토치 같은 걸 사용을 하는 거지 이제.
아, 예. 어릴 때 고향 생각 나는데요?
이렇게 약간 국물이 없이 짜작하게 먹는 거야. 색깔이 없으니까.
예.
이렇게 해서 딱 깻잎을 살짝 올려주는 거야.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살짝 맛에 영향을 안 끼칠 정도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깨.
와, 그냥 보기만 해도 군침이 막.
먹어봐야지.
예, 예.
이것도 쌈이 있어야 돼. 아, 그거 먹으면 되겠다. 지난주에 우리 부추 무침 한 거 있잖아.
오, 예. 이거랑 먹으면.
아직도 살아있네.
예, 아직도 살아있어요.
비법으로 해서 그래. 오이 하나 딱 올려 이렇게 싸. 와, 근데 기가 막히네.
저도 그러면 실례지만 한 쌈만.
아, 근데 쌈을 안 먹어도 이 오이에다가 부추 살짝 올려서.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먹어봐.
아, 먹어봐요? 아, 그럼 밥쌈 해보겠습니다. 오이 넣고, 마늘 하나 넣고, 예.
다 쌌어? 한번 먹어봐. 딱 반잔 딱 먹고.
아, 진짜 맛있네요. 이것도 엄청 맛있지만, 이 두 개 궁합이 너무 좋은데요? 와, 깜짝 놀랐네. 사장님 진짜 하나 하셔야겠는데, 기사식당.
내가 요리를 참 잘해.
잘 알고 있죠, 사장님 요리 잘하시는 거.
고기만 먹어도 맛있는데 내가 봤을 때 이 부추 무침이랑 같이 먹어야 돼.
와, 이게 진짜 궁합이 잘 맞네요.
아, 단데요, 갑자기? 아, 이게 제가 낮술을 못 하나 봐요. 밤에는 술이 잘 들어가네요.
지금 좀 어두워지니까.
아, 오늘 솔직히 술술 들어가는데요. 아. 따라해서 집에서 맨날 해먹어야 되는데요.
여자친구 해줘.
아, 해줘야 되겠어. 만들어 놓고. 아, 오늘 맛있다, 진짜.
쌈을 되게 좋아해. 김 과장이 모든 걸 쌈 싸 먹어. 치킨도 쌈 싸 먹고.
치킨이요? 아, 예, 치킨 싸먹습니다, 저. 치킨 싸먹어요.
고기가 한 근에 얼마인지 알아? 4,500원이야. 오이, 부추 이거 다 해서 상추 깻잎까지 해서 10,000원이면 이거 10,000원의 행복. 진짜 온 가족이 모여서 소주 10병은 던지겠다 이거. 한 잔 더 해?
잠깐만요. 아, 요즘 그래 약해졌죠, 제가. 겁이 나네요. 아, 제가 이렇게 약한 남자가 아니었는데 옛날에 저를 되찾아야 되겠습니다. 초심을 잃었어요. 예.
집에
아, 야. 아. 안 비긴데?
안 질기다니까.
야, 이거 유튜브 찍어보니까 좋네요. <laughs> 와인 주고, 맥주 주고, 소주 주고, 안주 뭐 거의 뭐 이렇게 먹고, 저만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아, 이게 뒷다리살이 좀 퍽퍽하다 이런 인식이 있을 수도 있고 좀 맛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 안 그래요.
아, 진짜.
이거는 뒷다리살로 해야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근데. 퍽퍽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맛이 있어요, 그냥.
걱정이 기사식당 많이 오픈하겠네 이거.
돼지고기는 이거고, 소고기는 사장님 그때 약간 있고.
아, 그렇지. 나는 뭐 천재야 사실. 빨리 가 이제 제주도 가.
아, 예, 이게.
이제 오지 마.
아, 좀 술 좀 깨고 가면 안 됩니까? <laughs> 일단 비행기 타야 돼가지고. 예, 호돌이 호돌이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다음에 더 불러주세요. 예.